대체 저게 뭔가?
아군이죠. 아으사입니다.
소통할 수 있는 건가?
말하기에 복잡합니다. 그녀의 생각과 감정이 느껴집니다. 그들의 종족도 이미 목격자에게 당했습니다. 분리된 개념은 더 어렵습니다. 이렇게 되고선 더더욱이.
진짜 슬론이 맞나?
접니다. 제 빛이 이 오염을 막고 있지만 제게는 요구하는 목소리가 들립니다. 속삭이죠. 적의 라디오에 주파수를 맞춘 것처럼 아으사와의 연결을 강화할 수 있다면 이 소음을 뚫고 소통하는 능력도 향상될 것 같습니다.
나한테 좋은 생각이 있어. 우선 몇 가지를 구상해보고 다시 오지.
슬론.
전 괜찮습니다. 이미 복귀 보고는 맺었습니다.
그렇다면 헬름에서 접선하지.
선봉대와 연락이 닿다니 다시 만나 영광입니다. 타이탄을 적들에게 빼앗긴 이후에 굴복자들이 빠르게 움직였습니다. 저도 탈출 지점을 번갈아가며 숨어야 했죠. 내일도 살아남는 것이 제 임무였습니다. 적 통신에 접속하기 위해 굴복자의 오염을 일부 흡수했고 이렇게 돼버렸죠. 아으사와의 유대가 저에게 중요했습니다. 목숨을 빚졌죠. 타이탄을 찾았으니 임무도 바뀌었습니다. 목격자에 대한 더 많은 정보가 필요합니다. 방랑자가 아으사의 정보를 공유받을 수 있게 신호를 강화할 방법을 안다더군요. 사실이라면 잠수 장비가 필요합니다. 다행히 생태도시의 저장고에서 잠수 장비 한 세트를 확보해놨습니다. 방랑자가 준 고물은 버리셔도 되고 물물교환이라고 치죠.